자, 다른 풀이. 어, 에프엑스를 x는 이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떤 함수가 될 거냐면, 봐봐. x는 이가 있어요. y축이 있고 x는 이가 하나 있다고 하자. x는 이. 그러니까 x는 이야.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어떤 함수가 있다. 그러면 얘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얘가 어떻게 그려? 이 점은 뭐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이 되겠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점이 일이 이렇게 대칭 이동이 되는 거야. 이 점이 일이, 뭐 이 점은 이쪽으로, 뭐 이 점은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면 여기에 x가 하나 있었다. 그러면 이 x의 값에 이 점을 이 점을 대칭 이동하면 이 점이 되는데 y의 값은 변하지 않지. Y의 값은 변하지 않고 x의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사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두 개 합해보면 사가 나오게. 두 개 합해서 나누기 이 하면 이가 나오게. 됐어? 그래서 여기가 y는 에프엑스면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의 함수는 y는 f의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여기 있는 모든 x좌표가 다 x좌표가 사 마이너스 x로 변하는 거야. 응? 자, 다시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이 점이 이 점이 뭐 x, y다. x, y는 얘, 얘, 얘 함수 위의 점이야. 그러면 이 점을 x 다시 y 다시라고 한다면 x 다시 y 다시의 관계식을 구하면 새로운 함수가 나타나거든. 네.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고일 그 수학 상, 상에 도형의 이동 복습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아? 이 x 다시는 뭐냐면 이 x 다시는 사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y 다시는 뭐야? y하고 똑같지. Y하고 똑같아. 그럼 엑스와이가 누구를 지나냐? 얘를 지나. 그러니까 y 자리에 y 다시 대입하고 f, x 자리에 x 자리에 x, x 넘어가면 얘가 x는 사 마이너스 x 다시 이러잖아. x 자리에 사 마이너스 x 다시를 대입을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x 다시 컴마 y 다시는 어디 위에 저, 어디 위를 움직이냐? x 다시 컴마 y 다시는 y는 f 사 마이너스 x 이 함수 위를 움직이잖아. 그렇지? 이 함수 위를 움직이잖아. x 다시 y 다시가. 그래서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f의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문제로 올라가 보자. 이 개념을 이해해야 돼. 잘 이해해야 된다. 다시 문제로 가면 이제 에프엑스가 뭐냐면 지금 에프엑스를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지엑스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 에프엑스, 어, 에프엑스는 a의 bx 마이너스 일 제곱을 x는 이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 대칭 이동을 하면 뭐가 되는 거야? y는 a의 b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얘가 누구랑 일치해야 돼 지금? 지엑스랑 일치해야 돼. 그지? 그러면 얘가 a의 마이너스 bx 그 다음에 사 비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이거하고 그 다음에 a의 어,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이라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c랑 같아야 되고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일이 돼야 돼. 그러니까 사 비 마이너스 일이 일이 돼야 돼. 사 비는 이가 돼야 되니까 b가 이분의 일이 돼야 돼. 오케이? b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데 여기 b하고 c하고 같다 그랬지? 어, b하고 c하고 같다 그랬어. b하고 c하고. 그러면 c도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됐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지엑스가 구해지는데 에프엑스는 뭐냐면 a에 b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지엑스는 뭐냐면 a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야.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에서 주어진 조건 하나 있잖아요. 에프에 사하고 G에 사하고 더하면 얘가 이분의 오다. 요거 F의 사가 뭐야? 사 대입해봐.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지. 여기에 사 대입해봐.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A분의 일은 이분의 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양변에 이에이 곱하면 이에이의 제곱, 여기다 이에이 곱하면 오에이니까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이에이 곱하면 이는 영 이렇게 되잖아. 여기가 일, 이, 여기가 이, 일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래서 A 값이 뭐 나오지? 이하고 이분의 일하고 나오는데 A 값은 일보다 작다고 했으므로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